우리가 꿈꾸고 믿고 바라며 믿음으로 나아갈 때 기적이 다가오는 겁니다. 자신이 믿음이 없는데 어찌 기적이 일어납니까? 자신이 믿음이 없는데 어찌 고침이 있고 응답이 있고 능력이 일어나고 기적이 일어난단 말입니까? 자꾸 눈에 보이는 것만 갖고 이야기하고 원망하고 불평하고 부정적으로 생각하며 살지 않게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입으로는 믿습니다, 믿습니다 하면서도 마음에는 의심이 가득한 그 어떤 믿음이 있다면 그 믿음이 아니기 때문에 결국 그거는 기적도 일어나지 않는 것입니다. 믿을 때 확실하게 믿어야 돼요. 주님께 맡기고 믿고 나가면 기적이 반드시 다가온다는 것을 그 자체를 믿어야 됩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이 있는 한 나는 그 어떤 절망도 어떤 슬픔도 어떤 좌절도 이겨낼 수가 있습니다. 왜냐고요? 살아계신 예수님이 나의 구세주가 되시기 때문입니다. 주의 성령을 통하여 날마다 우리를 불어넣게 만들어주시는 그 자유함을 통하여 우리는 하나님께 나아가야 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진리는 너희를 자유케 하라고 하셨사니 우리는 그 진리의 말씀대로 우리는 그 진리대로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에게는 패배의식도 하나님께서는 불어놓아 주십니다. 가난의 의식도 불어놓아 주십니다. 저주의 의식도 불어놓아 주십니다. 우리를 꽁꽁꽁꽁 묶고 있는 이 실패의 의식, 정죄의 의식, 과거의 상처, 질병, 고난, 모든 인생의 그 역정에서 고통의 결박을 풀어놓기 때문에 주님이 함께 하시는 한 우리는 결코 실패하지 아니하고 이기고 또 이기며 나날이 나날이 승리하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엘림 성도 여러분, 주님 앞에 가는 우리 그날까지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 자가 되셔서 위대한 승리자의 모습으로 쓰임받는 그런 하나님의 자녀가 되시기를 전능하신 주님의 이름으로 이 한 시간 축원드립니다.